얽히고 설키고 아우 복잡하다 진짜.
난 이제야 명확히 보여. 기찬성 교통사고, 국과수 이상희, 시카고 대학 모건킴, 서은영은 억울한 희생양 같고 우리 엄마 다친 거. 이 모든 게 하나로 연결된 거야.
응?
추영배. 기산이 추영배라는 걸 알게 됐거나 의심했던 사람들이 다 죽어갔지.
오싹하네. 이제 그럼 우린 뭘 하면 되는데?
진짜 기산 그리고 에스더 두 사람 행적만 알게 되면 퍼즐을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아. 변호사는 돈이면 다 변호하니? 사람을 변호하는 게 아니라 돈을 변호하는 거였어? 누구든 어떤 짓을 하건 살인까지도. 그게 네가 해온 일이야? 아! 언니! 왜 이래요? 아! 언니! 아!